아침 햇살이 창문을 비추는 시간, 거울에 비친 흰머리를 보며 생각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세월이 빨리 흘렀을까요? 젊었을 땐 가족을 위해, 남을 위해 살아도 보람찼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래전 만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여든을 바라보는 분이었는데 평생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허리 한 번 제대로 펴지 못하셨죠. 새벽부터 밤까지 집안일에 손주 돌보기까지 가족이 부르면 언제든 달려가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무릎 수술로 입원했을 때는 병실이 너무 조용했답니다. 매일 간병인 얼굴만 보며 지내셨대요. 이런 일이 특별한 경우일까요? 아닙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평생 베풀고 살았는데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는 혼자인 분들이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사람들은 처음엔 고마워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죠. 그러다 어느새 당연한 일로 여기게 됩니다. 감사는 사라지고 당연함만 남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늘 도와주던 사람이 한 번 거절하면 오히려 서운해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순여덟의 한 어르신은 동네에서 봉사왕으로 통했습니다. 이웃들 부탁이면 뭐든 들어주셨죠. 그런데 본인이 아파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어땠을까요? 전화해도 다들 바쁘다는 말뿐이었습니다. 평생 도와준 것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더군요. 제가 아는 칠십 세의 여성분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화를 내도 자식이 돈을 빌려가도 늘 참고 사셨대요. 지금은 작은 방에서 매일 약봉지를 들여다보며 지내십니다. 참고만 살았던 세월의 결과가 이렇습니다. 스트레스를 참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스트레스성 질환이 바로 이런 겁니다. 화가 나도 억누르고 속상해도 웃어야 하니까요. 그렇게 쌓인 감정들이 고혈압, 당뇨, 불면증으로 나타납니다. 그럼 존경받는 어르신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분명히 말하고 싫은 건 거절할 줄 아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을 사람들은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재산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모은 노후 자금이 있던 분이 치료비가 들어가기 시작하자 가족들 태도가 바뀌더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며느리는 병원 그만 다니라고 눈치를 주고 손주는 할머니가 돈만 쓴다고 불평했대요. 칠십 넘은 한 분은 평생 모은 건물이 있었는데 사업 실패한 아들의 부탁으로 담보를 잡혔다가 결국 날렸습니다. 그 후로 명절에도 자식들이 찾아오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사람들 태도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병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병이라도 경제력에 따라 대우가 달라지는 걸 많이 봅니다. 슬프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노후 자금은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자식이든 친구든 아무리 사정해도 함부로 내주면 안 됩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분은 마을에서 해결사로 통했습니다. 전기 고장, 집 나르기, 청소까지 도맡아 하셨죠. 그런데 관절염으로 일을 못하게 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쓸모 없어졌다는 말까지 들으셨대요. 평생 베풀고 살면 뭐가 남을까요? 고마움도 잠시뿐, 더 줄 게 없으면 사람들은 떠납니다. 특히 가족들이 더 그럴 수 있습니다. 손주 돌볼 때는 시간 많던 사람들이 정작 여러분이 아플 때는 바쁘다고만 합니다. 제가 만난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분들의 비결은 간단했습니다. 자기 중심이 확실하고 거절할 줄 알며 필요할 때는 단호해질 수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존중받으며 살아가더군요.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 모든 부탁을 들어주는 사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부담스러운 요구에는 정중하게 거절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느끼실 겁니다. 사람들이 더 조심스럽게 대하고 함부로 부탁하지 않는다는 걸요. 그때서야 진정한 존중을 받게 됩니다. 노년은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건강도, 재산도, 인간관계도 모두 지켜야 할 소중한 것들입니다. 너무 순하게만 살면 이 모든 걸 잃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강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존엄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래전 한 선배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 들어서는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고요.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 의미를 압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다 보면 정작 자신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위한 삶을 선택하세요. 거절하는 법을 배우고 당당하게 자기 권리를 주장하세요. 그것이 행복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해보세요. 오늘은 나를 위해 살겠다고. 남들이 뭐라 해도 내 건강과 행복을 먼저 생각하겠다고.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가 새로운 시작입니다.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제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발견한 지혜를 하나씩 나눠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절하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평생 남의 부탁을 거절해 본 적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거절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미안하지만 지금은 어렵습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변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칠십삼 세 정 할아버지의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동창 모임 총무를 맡으셨는데 회비 걷는 일부터 식당 예약까지 도맡아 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결심하고 총무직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처음엔 불평하던 친구들도 시간이 지나자 오히려 더 존중해 주더라는 겁니다. 이제는 편하게 모임만 즐기신대요. 거절의 기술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귀찮은 심부름, 무리한 시간 요구, 부담스러운 금전 요청, 이런 것들에 아니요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놀랍게도 하늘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경계선 긋기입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육십 대 후반의 김 여사는 딸네 집에서 살다가 독립하셨습니다. 손주 돌보느라 자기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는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기신대요. 딸은 처음엔 서운해했지만 지금은 더 건강해진 어머니를 보며 안심한답니다. 경계선은 물리적 공간뿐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필요합니다. 자식들의 부부싸움에 끼어들지 마세요. 손주 교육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세요. 그들의 삶은 그들이 책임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의 삶에 집중할 때입니다. 재산 관리도 철저해야 합니다. 칠십육 세 박 할머니는 큰아들의 사업자금 요청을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대신 매달 적은 용돈을 주기로 했대요. 처음엔 섭섭해하던 아들도 나중엔 어머니의 현명한 판단에 감사하더랍니다. 사업은 실패했지만 어머니의 노후 자금은 안전했으니까요. 통장은 절대 타인에게 맡기면 안 됩니다. 자식이든 며느리든 예외는 없습니다. 직접 관리하기 어려우면 은행의 신탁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돈이 있어야 병원도 가고 요양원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돈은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건강관리에서도 주체적이어야 합니다. 주변에서 이런 약이 좋다, 저런 치료가 좋다고 해도 무작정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몸은 여러분이 가장 잘 압니다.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고 스스로 판단하세요. 칠십 세 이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산책을 하십니다. 처음엔 가족들이 위험하다며 말렸지만 꾸준히 하시니 이제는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팔십이 넘어서도 정정하신 모습에 다들 놀란답니다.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며느리가 해주는 대로만 먹지 말고 먹고 싶은 것을 당당히 말하세요. 나이 들었다고 입맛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도 삶의 즐거움입니다. 인간관계 정리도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는 사람, 끊임없이 요구만 하는 사람, 과거 이야기만 반복하는 사람. 이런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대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함께 있으면 웃음이 나는 사람, 서로 배려하는 사람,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 이런 관계가 진짜 재산입니다. 육십 대 후반의 최 여사는 오래된 친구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삼십 년 지기였지만 만날 때마다 자랑과 비교만 하는 친구였죠. 이제는 편안한 새 친구들과 북클럽을 만들어 활동하신대요. 훨씬 행복해 보였습니다. 취미 생활도 중요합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시작해보세요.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글쓰기, 춤추기. 뭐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즐거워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칠십일 세 강할머니는 우쿨렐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손가락이 뻣뻣해서 힘들었지만 일 년 만에 간단한 곡을 연주하게 됐대요. 이제는 동네 경로당에서 작은 공연도 하신답니다. 돈 쓰는 것도 주저하지 마세요. 평생 아껴왔다면 이제는 쓸 때입니다. 맛있는 음식, 편안한 신발, 따뜻한 옷. 자신을 위해 투자하세요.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만 하다가는 정작 본인은 아무것도 누리지 못합니다.
일흔네 세 김할아버지는 평생 꿈꿔왔던 제주도 한 달 살기를 실행했습니다. 자식들은 돈이 아깝다고 했지만 돌아온 할아버지의 표정은 십 년은 젊어 보였대요. 그 경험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지금도 이야기하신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존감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주눅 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긴 세월을 견뎌온 승리자입니다. 그 경험과 지혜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재산입니다. 병원이나 관공서에서도 당당하세요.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고 이해 안 되면 다시 설명해 달라고 하세요. 젊은 사람들 눈치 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도 똑같은 시민이고 고객입니다. 육십구 세 한 여사는 은행에서 상품 설명을 세 번이나 다시 들었습니다. 직원이 귀찮아하는 기색을 보였지만 끝까지 이해하고 나서야 계약했대요. 그게 맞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즐기세요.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혼자 있어도 충만할 수 있습니다. 책 읽기, 일기 쓰기, 산책하기. 이런 시간들이 내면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칠십이 세 유할머니는 매일 일기를 쓰십니다. 오십 년째라고 하시더군요. 그 일기장들이 보물이라며 자랑스럽게 보여주셨습니다. 자신의 삶을 기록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머 감각을 잃지 마세요. 인생을 너무 심각하게만 보지 마세요. 실수해도 괜찮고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일흔여덟 배 탁 할아버지는 깜빡증이 심하신데 그걸 재미있게 받아들이십니다. 아내와 같은 이야기를 세 번씩 하면서도 매번 새로운 것처럼 웃으신데요. 그런 여유가 참 보기 좋았습니다. 노년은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이제껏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 차례입니다. 더 당당하게, 더 주체적으로, 더 행복하게 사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마음 깊이 와닿으셨나요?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를 꺼낸 건 여러분을 불편하게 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저도 부모님을 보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신 어머니가 혼자 병원에 누워 계실 때, 아버지가 퇴직 후 갑자기 작아지신 모습을 볼 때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나이가 들수록 스스로를 지키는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요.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아파도 말 못하고, 돈 쓰는 것도 눈치 보고, 하고 싶은 말도 삼키며 지내시죠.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가족들도 안심합니다. 부모가 스스로를 잘 돌보는 모습을 보면 자녀들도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게 진정한 배려 아닐까요? 칠십 대 중반의 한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자식들에게 기대지 않고 독립적으로 사니까 오히려 관계가 좋아졌다고요. 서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고 대화도 더 편해졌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나를 소중히 여기니 주변 사람들도 나를 다르게 대하더라고요. 무시하던 며느리도 조심스러워하고 자식들도 더 자주 안부를 묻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은 좋아하는 음식 하나 사 먹고, 내일은 친구랑 차 한잔하고, 모레는 하고 싶었던 취미 활동을 시작해보는 겁니다. 거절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미안한 마음이 들겠지만 정중하게 상황을 설명하면 대부분 이해해 줍니다. 오히려 명확한 의사표현을 하니 서로 오해가 줄어들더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재산 관리에 대해서도 현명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무작정 아끼는 게 능사가 아니라 필요한 곳에는 쓰고 지킬 건 지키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나 삶의 질을 위한 지출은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육십 대 후반의 박 여사는 요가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돈이 아깝다고 생각했지만 몸이 유연해지고 친구들도 생기니 삶의 활력이 생겼다고 하시더군요. 이런 투자는 아깝지 않습니다. 인간관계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진정한 친구가 누군지 분명해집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에 집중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관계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평생 남을 위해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자신과 친해질 시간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탐색해 보세요. 칠십을 넘긴 김 할머니는 일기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쓸 게 없다고 생각했지만 매일 작은 일상을 기록하다 보니 자신을 더 잘 알게 됐다고 하십니다. 때로는 이런 조용한 시간이 큰 힘이 됩니다. 건강관리는 스스로에 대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삶의 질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여든을 바라보는 이 할아버지는 매일 동네 한 바퀴를 도십니다. 특별한 운동이 아니라 그저 걷기만 해도 하루가 상쾌하다고 하시죠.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적절한 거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상처 주기 쉽고 너무 멀면 외로워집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건강한 거리를 찾아가세요. 내 삶의 주인은 나라는 인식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느라 자신을 잃지 마세요. 여러분의 행복이 우선입니다. 그것이 결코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시도는 언제나 설렘과 함께 옵니다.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것조차 값진 경험이 됩니다. 도전하는 순간 이미 젊어집니다. 일흔을 넘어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한 분, 팔십에 첫 해외여행을 떠난 분, 구십에 자서전을 쓰신 분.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나이를 핑계로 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미소 지어보세요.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설렘을 느껴보세요. 그 긍정의 에너지가 하루를 바꿉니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도 즐겨보세요. 커피 한 잔의 여유, 좋아하는 음악 감상, 창밖 풍경 바라보기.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 행복한 노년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만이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변화는 작은 걸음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자신을 위한 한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그것이 쌓여 큰 변화가 되고 결국 더 나은 삶으로 이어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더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아직 많은 가능성으로 가득합니다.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나눠주세요. 함께 나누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다양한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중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실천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경험담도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해오셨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박수를 보낼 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날들은 더욱 자유롭고 당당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